오, 치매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치매라는 증상은 뇌가 가진 기능이 떨어지는 게 치매잖아요. 뇌는 기능이 굉장히 많죠. 뇌는 우리 그 생물학을 전혀 다 공부하지 않은, 공부 안 한 사람은 없는데 다 까먹었겠지. 우리 뇌는 다 기능이 다르잖아요. 앞통수, 옆통수, 뒤통수 다 기능이 다르죠. 뒤통수 기능은 아시죠? 뒤통수 맞으면 어떻게 해요? 눈이 번쩍하죠. 그리고 바로 밑에 소뇌는 몸의 균형을 잡는, 그리고 정밀한 운동을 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소뇌가 있고, 우리의 옆통수는 산수 계산을 하거나 언어적인 표현을 하거나 노래를 하는 리듬, 그 다음에 성격 컨트롤, 그리고 이 옆통수 깊은 곳에는 해마라는 곳이 있으니까 해마에서 뭐를 하죠? 기억을 다스리는 거를 담당하잖아요. 기억을 입력하는 입력기관이 있고, 앞통수에서는 뭐예요? 전두엽이 있잖아요. 전두엽에서는 감정 컨트롤을 하고 행동을 조절할 때 욱 올라오는 감정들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기본적인 그 중간 뇌에서는 아주 crude한, 그러니까 아주 거칠은 감정이 쭉 올라오고 언어적 행동이 또 올라와요. 거기는 감정을 만드는 도파민, 세로토닌, 옥시토신 호르몬이 나오기도 하고, 거기서 기본적으로 손발을 움직이는 그 기관도 있는 곳이에요. 근데 손발을 움직이는데 좀 거칠어요. 거칠으니까 전두엽에서 그걸 자꾸 피드백을 줘서 약간 부드럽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전두엽이 미처 발달하지 않았을 때는 걸음걸이나 자전거 타기 같은 거 잘 못하고 가위질도 잘 못하잖아요. 그러다가 나이 먹으면 가위질도 부드럽게 하다가 나이가 더 먹어서 파킨슨병이 생기면 그 기능이 떨어지니까 몸이 뻣뻣해지고 가위질 같은 거 잘 못하고 걸음걸이 잘 못하게 되는 게 가장 대표적인 건데, 치매를 일으키는 원인 질환은 파킨슨병을 포함해서 알츠하이머병을 포함해서 무려 70가지가 된대요. 그 중에서 그래서 병원에 가면 제일 처음에 하는 검사가 기억력을 포함한 뇌의 기능, 집중력, 판단력, 산수 계산 능력, 그 다음에 그 판단하는 속도, 기억력도 물론이거니와 그 다음에 그림 그리기, 이런 각종 능력을 다 평가를 해 본 다음에 일정 점수보다 떨어져 있다, 치매 끼가 보인다 라고 하면 그 다음에 할 일이 원인 파악이에요. 원인 파악을 하기 위해서 피검사도 하고 뇌 MRI도 찍고, 요새 PET 검사라 그래서 사진 찍으면 그냥 흑백 사진도 있고 MRI 사진 중에 빨갛고 파란 점이 찍힌 사진 보신 기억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검사를 하죠. 그런 걸 통해서 나오는 건데, 제가 70가지라고 말씀드렸지만 가장 흔한 거는 한 60% 정도는 알츠하이머 병이에요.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하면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노인성 치매죠. 아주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나이 먹으면 얼굴에 조금씩 기미도 끼고 알게 모르게 점적 자잘한 거 좀 생기잖아요. 그런 것, 검버섯이라고도 얘기하고, 이게 뇌의 세포 세포 사이에 물질들이 들어갔다 나왔다, 영양분이 들어갔다 나왔다 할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그 세포막에 그런 것들이 점 생기는 것처럼 그런 것들이 끼는 거예요. 노폐물이 끼는 거죠. 노폐물이 끼니까 너무 많이 쌓이면 어떻게 돼요? 기능을 잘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그 뇌세포가 죽겠죠. 그래서 그 뇌세포가 죽어 있는 곳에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느 쪽 뇌세포가 먼저 죽느냐에 따라서 진단명이 다 다른 거예요. 앞통수하고 기억력을 다스리는 곳의 뇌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성장을 하고 또 금방 죽고 다시 생기고 하는 곳이다 보니까 거기에서 뇌손상이 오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그게 이제 특별히 막 어디 부딪히거나 다치지 않아도 노인성으로 생기는 그 뇌세포 손상이 제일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흔히 보기엔 기억력이 제일 먼저 떨어지죠. 그리고 집중력이 가장 먼저 떨어지고, 이게 대표적인 게 알츠하이머 치매인 거고요. 두 번째로 흔한 게 혈관성. 우리 중풍기가 있거나 고혈압 때문에 뇌세포가 죽는 경우들 꽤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도 많이 생겨요. 근데 그건 좀 다른 게 뇌혈관이 어디서 잘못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디 쪽 혈관이 잘못됐느냐에 따라서 그 치매 증상이 다 다르게 나타나죠. 그래서 그 우리가 흔히들 치매 그러면 기억력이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진단 기준을 보면 뇌가 가진 기능, 이걸 인지기능이라고 얘기를 해요. 인지기능이라고 얘기하는데, 인지기능 중에는 언어기능, 기억기능, 판단력, 성격 컨트롤, 그다음에 대인관계 스킬 이런 거를 다 뭉뚱그려서 얘기를 하는데, 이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꼭 기억력이 아니더라도 기존 정해진 평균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나이 또래에. 그거보다 떨어져 있으면 치매 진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